오늘도 고독한 상상이 구름을 타고 온다. 초조한 햇살이 어느 사이 어깨를 두드린다. 또 하루 모험이 시작됐다. 크게 숨 쉬어보자. 내 마음 신호가 꺼지지 않게 조심히 하나 둘 셋. 이 작은 불빛이 너에게 와닿길 바래. 이 작은 풀잎이 너와 눈 마주치길 바래. 물빛 하늘 내 맘 수평선 파도의 손등 고래 날개처럼 하얗게 신기한 그림처럼 Beyond my dream.
우리 혹시 신부님 가족분들 같이 하나 찍어요. 우리 화장 잘 됐다고 예쁘다고 칭찬 한 번씩 해주시고.
매일 조금씩 닮아간다 나만의 상상 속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 둘. 우리 진짜 친해 보이게 미소 밝게 한 번 더.
느린 내 걸음도 멈추지 않아. 이제 다시 시작한다. 이 작은 햇살이 너를 감싸주길 바래. 이 작은 웃음이 내 눈물 닦아주길 바래. 노을 바람 물결 인사 눈빛 바다 그대 상상처럼 푸르게 신비한 풍경처럼 Beyond my dream.
Dearest darling, my universe, 날 데려가 줄래? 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론 떠올릴 수 없는 곳으로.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꼭 같이
신랑 정지환 군과 신부 민경지 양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신랑 정지환 군의 선배 엄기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떤 실수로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 세상에게서 도망쳐 run on. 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 나쁜 결말일까? 길 잃은 우리 둘 음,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더 사랑이 내게 입맞춰 lover. Love is love is love, love, love.
신랑 부모님 입장. 박수가 작습니다. 신부 부모님 입장. 네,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결국 그럼에도 어째서 우리는 서로일까? 세상에게서 도망쳐 run on.
신랑 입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쁜 결말일까? 길 잃은 우리 둘
신부 입장.
음, 천천히 너를 두 눈에 담아 한 번 더 편안히 웃어주면 유영하듯 떠오른 그날 그 밤처럼 나와 함께 겁없이 저물어줄래. 산산이 나를 도망쳐 널 너와 슬퍼지고 싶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너희 두 사람이 짧은 시간 동안 스스로 결혼을 준비하면서 그 과정을 지켜보니 정말 대견스럽고 자랑스러웠다. 먼저 지환아, 하루 세 번 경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기 바란다. 내 마음은 백이라 해도 표현을 안 하면은 영이 되는 거야. 자, 지환아, 사랑한다, 경지야. 큰 소리로 한번 외쳐봐. 자, 시작.
사랑한다, 경지야.
작죠?
많이 작습니다.
네. 다시 한번.
사랑한다, 경지야.
사랑스러운 경지야, 남자는 나이가 많아도 애 같은 데가 있으니 부족함이 많더라도 지환이에게 늘 칭찬과 격려의 말을 자주 해주어 자존감을 높여주면 아마도 너를 위해 몸이 부서져라 충성할 것이다. 우리는 앞으로 너희 둘의 모든 순간들을 축복할 것이다. 하나님의 은총과 함-, 평화가 함께하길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혼 선언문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은 단순히 사랑만으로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닙니다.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이해, 그리고 앞으로 함께할 삶을 함께 일구어 나감으로써 나가겠다는 굳은 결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은 함께 기쁨을 나누고 때로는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며 서로를 도우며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들이 손을 맞잡고 걸어갈 미래가 밝고 희망차기를 바라며 두 사람이 만들어갈 가정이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 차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축복 속에 신랑 정지환 군과 신부 민경지양의 결혼이 성혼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추운데 먼 길 와주셔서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지환이 오빠랑 행복하게 잘 살게요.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해피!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같이 준비한다고 하긴 했는데 너무 혼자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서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었고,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이 주 뒤에 신혼여행 가서 즐길 생각만 하고, 신혼여행은 내가 다 준비했으니까 거기서 잘 놀고 앞으로 더 행복하게 살자. 경재야, 사랑해.